안녕하세요. 조투TV입니다. 이번에도 자, 여기 있는 이 어몽어스 레고를 또 해볼 거예요. 그 전에 이 보라색 드디어 완성에 성공했어요. 얼마나 힘들었다고요. 좋아요. 그러면은 일단 기분 up을 더 해서 어떤 걸 해볼까요? 여태까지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초록색을 왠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아, 얜 CCTV실이네요. 어떤 맵일까요? 오, Scared. 얜 총을 들고 있어요. 뭔가 더 기대가 되는군요. 그럼 일단은 이걸 일단 치우겠습니다. 이짜, 됐다. 그러면 이제 요거를 조립해볼 시간이 왔군요. 언박싱! 이짜! 설명서는 없는 거 확인했으니까 설명서는 이거죠, 저희에게. 아, 잠깐. 여기에 보면 이게 있잖아요. 이게 얘 거 아닐까요? 왠지 그런 생각이 들죠. 아무튼 얘도 부품이 하나 나왔습니다. 뭔가 행복해지는 느낌이 벌써 드는군요. 근데 여기에 보통 캐릭터 역시나 있습니다. 이 반복대로 일단 캐릭터를 완성해보도록 하죠. 이 부품을 사용하는 것 같은데, 아하, 이걸 여기다 끼워서 한층 높인 뒤 끼운다. 요렇게 쓰는 거 맞니? 너 이렇게 쓰잖아. 아무튼 요렇게 쓰는 건지 뭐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네요. 왠지 쓸 것 같은 방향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. 그냥 원하는 방향으로 끼우세요. 일단 시간 낭비하시지 마시고. 제가 일단은 이걸 해보면서 느낀 게 안 끼워지는 애도 있었지만 확실히 잘 만들어서 좋은 느낌이 있어요. 일단은 어? 아 뭐야, 총이 회색깔이 아니네요? 에이, 아깝다. 회색깔이었으면 좋았을 텐데. 일단은 이걸로 막 탕탕탕 하고 쏘는 impostor가 되겠죠. 얘도 impostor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impostor가 생각해보면 갈색이는 확실겠네요. 안 죽었으니까. <laughs> 아니, 죽었으니까.
요거를 이제 조립해 볼 건데요. 요거 먼저 해야겠죠? 1, 2, 3이라고 써져 있네요. 맨 양 끝에 이걸 하나씩 놓고 이거를 놓고 이거를 여기다 놓는 거야? 입장 이렇게 놓고 이게 맞는 것 같네요. 확실히 이번 거는 순조롭게 완성되고 있어요. 아, 그 보라색 만안경 진짜 어려웠는데 이건 잘 만들어지니까 기분이 좋네요. 만안경 그거 진짜 그것만 10분 넘게 만들었던. 그렇다면 얘는 치워두고, 자, 판을 완성했습니다. 그러면 이걸 만들어야겠죠. 바로 CCTV 이 부분입니다. 요걸 만들 건데 이거랑 이걸 사용하는군요. 아유, 앞으로 가. 그럼 바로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앞에 요거 4개를 놓고 이게 무슨 일? 일단은 하나는 요다 바로 끼워야 될 것 같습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끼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때문인 것 같아요. 요거 때문에, 요거 때문에. 요거 저 붙어 있을 수가 없게 되거든요. 제가 볼 때 이게 요렇게 돼서 얘가 요로 끼워지는 거라 어쩔 수 없어요. 요렇게니까 확인했고, 아주 순조롭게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. 요거는 요렇게 끼우는 것 같군요. 반대편도 요렇게 끼워줍니다. 간격이 비슷해요. 간격이 요게 거랑 비슷해요. 그렇다면 일단은 끼워야겠죠, 이제. 끼웁니다. 뭐야, 빠졌어. 빠지면 안 되는데. 앙! 으앙! 끼워. 진짜. 중국 거라는 건 역시 잘 부서져. 아! 말만 하면 부서지느냐!
요거를 이제 여기 있는 걸 붙여야 되는 것 같은데 뭐야? 이거를 한 번에 요다가 아우, 잘못 붙이면 안 되는데. 오, 맞죠, 맞죠. 아하, 자꾸 부서지는 게 이게 싫네요, 저는. 아, 그만 부서져. 화날 것 같아요. 저거 안 끼워져서 화났고, 보라는 얘는 부서져서 화나요. 원래 이게 취미인데 이렇게 부서지면 진짜 짜증나는 거거든요. 끼웠다. 예, 붙였다. 스티커를 끼웠대. 자, 완성. 이거는 얘 건가? 어쨌든 치워줍니다. I am imposter. 새로운 CCTV를 보는 impostor가 생성되었어요. 얘는 일단은 이 깜짝이 옆에 옮겨두겠습니다. 어몽어스 맵이 완성되었어요. 아, 완성은 아니죠? 자, 오늘은 이렇게 요 그린이랑 CCTV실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땠나요? 괜찮았나요? 아! 괜찮았나요, 여러분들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안녕! 다음 시간에 봬요.